여러분 안녕하세요. 어도비 국제공인 전문가 Song In A입니다. 반갑습니다. 공부할 준비 되었나요? 한글 인디자인에만 있는 텍스트 기능 배우기가 여러 가지 있는데요. 우리나라나 아시아 이런 거 많이 쓰죠. 강조하는 거. 이렇게 글씨 위에 점을 찍는 거예요. 약간 뭐 물고기 눈 같네요. 이런 것도 있고 땡그란 점도 있고 바로 권점이에요. 여러분 권점. 자, 권점 만들어 해볼까요? 자, 원하시는 텍스트를 선택하시고요. 됐죠? 저는 뭐랄까, 아, 토요일을 강조할래요. 중요한 거예요. 그러면요, 여러분들이 자, 오른쪽에 저랑 똑같이 패널 똑같겠죠? 재설정해가지고 기초인데요. 문자 패널이 있어요. 자, 창 메뉴에서 문자 밑에서 문자 패널이죠. 문자 패널 꺼낸 단축키 외우셨죠? 단축키 컨트롤 T를 눌러서 문자 패널 꺼내세요. 자, 문자 패널 옵션, 오른쪽 옵션에서요. 자, 중간에 보이시나요? 권점. 검은 깨알 모양 볼까요? 예, 이런 모양도 있고요. 검은 깨알 모양, 깨알, 깨알 모양. 또는 권점에서 흰 깨알 모양. 그렇나요? 예, 깨알 스토리네요. 예, 깨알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권점에서 물고기, 원, 다양한 모양이 있어요. 흰 원 모양. 여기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타일을 만들려면요. 문자 패널에서 옵션에서요. 사용자 정의를 들어가요. 아니면 색상을 들어가든가. 자, 사용자 정의를 들어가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 크기와 권점 만들 수가 있고 또 색상을 낼 수가 있어요. 저는 파란색 권점 색상을 넣고요. 자, 미리 보기 체크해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어떤 걸 넣는다고요? 어, 위치, 크기, 정렬, 가운데, 몽땅 다 할 수가 있는데요. 일단은 사용자 정의에서 흰 원, 네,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또 원래 글씨 폰트 십 포인트네요. 무엇을 글자가 십 포인트인데 십 포인트보단 크게 작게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어요. 좀 더 작게 하고 싶어요. 그러면요, 크기를 줄일게요. 보이시나요? 위치도 우리가 내렸다가 올랐다가 할 수가 있고 정렬도 왼쪽이야 가운데야 여러분들이 원하는 대로 뭐 세부적으로 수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확인. 자, 이게 뭐라고요? 권점. 자, 권점을 할 수도 있지만 이런 것도 있죠. 우리가 어, what이 뭐냐, 무엇을이야, 위에다가 설명을 좀 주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 해볼게요. 제가 무엇을 이 글자를 what 위에 넣고 싶은 거예요. 부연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오른쪽에 있는 문자 패널에서요, 옵션 메뉴 누르면은 여기에 루비가 있습니다. 루비. 여러분들 좋아하는 반지 루비예요. 자, 루비를 들어가서요. 자, 어떤 거 넣을 것인가. 바로 what이 부모예요. 부모 문자가 what이고요. 위에 올라가는 게 루비예요. 제가 복사했어요. 무엇을? 문자 단위로 갈 것인가? 그룹으로 갈 것인가? 자, 그룹하고 문자는 다르죠. 문자는 처음 시작되는 거고요. 무엇을? 그룹은 한 단어로 들어가는 것들인 거예요. 늘어나죠, 자간이. 그래서 정렬, 뭐 배치 방향이 있고요. 크기. 왼쪽에 있는 루비 글꼴 크기를 보면요. 서체 바꿀 수가 있어요. 루비가 저는요, 음, 고딕 서체는 좋겠고요. 좀 작아, 작게 좋겠고요. 근데 크기 등등등 조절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리고 어, 색상도 이렇게 확인. 자, 할주는 뭐예요? 선택한 글씨가 행으로 들어가는 것들, 그죠? 여러분 보셨나요? 할주 글자를 선택하시고요. 문자 옵션에서 할주 들어가니까 이게 한 행에 두 행 들어가는 것이 되는 거죠. 할주. 글자를 선택하시고요. 문자 옵션에서 할주 들어가니까, 자, 할주에 대한 설정도 있을 수가 있는데, 할주 설정에서 어떤 설정? 몇 줄 들어갈 거야? 세 줄이야? 미리 보기 체크. 예. 두 줄이야. 결정지수가 있고요. 할주 크기. 원래 문자 크기의 몇 퍼센트? 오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나타낼 수가 있고요. 줄간격. 보이시나요? 행간이 넓었다가 줄어드는 거죠. 그 다음에 정렬. 왼쪽 정렬, 뭐 가운데 정렬. 여러분들 원하는 대로 바꿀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줄바꿈 같은 경우는 뭐 이건 생략을 할게요. 자, 확인. 자, 지금 뭐 하고 있죠? 우리가 한글 인디자인에만 있는 뭐 맨 처음에 권점, 그 다음에 루비, 할주, 또 합성 글꼴을 공부를 했어요. 자, 여기까지 한번 또 실습을 해야 되겠죠? 네, 실습 시작 하세요.